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뻥이 오늘은 이 부풀어 슬라임을 가지고 리뷰를 해볼 거예요.
리민이입니다. 이거는 처음 보는 슬라임이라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개봉!
또, 뚜껑이 잘 안 열리나요?
뿌! 쪼! 빡뚜!
열었습니다. 이게 투명한 클리어 슬라임이랑 이거 뭐지? 공 같은 구슬이 들어있네요. 여기 이렇게 구슬이 들어있는데 이게 되게 신기한데요?
이걸 슬라임에 넣어서 가지고 노는 건가 봐요.
이게 근데 굉장히 신기하네요. 여기를 보니까 변신한 구슬이 탱탱하다고 써있네요. 변신하나봐요, 이 구슬이. 신기하네요.
근데 이거 토핑이 너무 이렇게 조그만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토핑이 이만큼이고 다음에 슬라임이 이만큼입니다, 여러분. 조금 아쉽네요.
일단 이걸 물에 넣어서 자라는 거니까 따로 물에 넣어볼게요. 워싱!
네, 물에 넣어볼게요. 물에 넣어보겠습니다.
다시!
네, 물에 넣어보겠습니다. 죄송해요. 방송사고가 일어났네요.
저희는 저번에도 방송사고
또 여기다 오, 귀엽다. 되게 색깔이 여러 가지예요. 색깔이 굉장히 진하네요.
여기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 이거는 검은색인가?
이렇게 오, 여러 가지 색깔이 있네요. 근데 너무 조그매요, 진짜로.
투명색까지 있어요.
우와, 우와, 이게 며칠 후가 지났는데 우와, 엄청 커졌어요. 대박이에요.
이렇게나 엄청 커졌네요.
우와, 원래 엄청 조그맸었는데 <gasps> 대박이에요.
이거 엄청 크네요.
일단 색깔도 다 살아있고 <laughs> 너무 예쁘네요.
이거 핑크색,
핑크색,
이건 노란색,
노란색, 이거는 초록색이에요.
이건 노란색.
근데 조금 색깔이 연한 것 같아요. 처음에 넣었을 때보다 연해졌어요. 색깔이 투명해졌네요.
근데 이거는
살짝 달걀 같은 조금 길쭉하네요. 어쨌든. 오!
투명색도 있어.
우와! 투명색이 예쁘고 <gasps> 이 초록색도 있네요. 그리고 크기 차이가 똑같이 넣었는데 크기 차이가 많이 나네요.
어마무시하네요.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우와, 근데 엄청 커졌어요. 이거 진짜 개구리 알인가봐요. 오, 너무 신기하네요.
개구리야. 저 이거 너무 신기해.
와, 일단 이제 오늘 영상도 이제 마칠게요. 이 개구리 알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개구리 알 좋아하신다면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laughs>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